안녕하세요. 깔끔강의 류쌤입니다. 출발합니다. 영어 명문 일독 일청 삼십오 일차까지 왔어요. 요즘 쌤이 계속 Shadow Reading 등을 강조하고 있죠. 열심히 따라 읽고 공부하라고. 자, 이렇게 우리가 모국어를 처음 배웠을 때 어떻게 배운 거야, 한국말을? 그렇죠. 엄마, 아빠, 뭐 주변 분들이 막 얘기하는 걸 일단 들어야, 들어야 따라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많이, 너 우리말이 아니잖아. 많이 따라 읽으세요. 그래서 자기가 따라 읽을 수 있으면 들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렇게 반복되면은 그게 바로 모국어를 배운 원리라고 쌤이 강조를 했던 겁니다. 컨디션 어때? 괜찮아? 혹시나 우울한 일이 있으면 털어버리고 공부에 우리 뭐 집중해 보자고. 알았지? 자, 오늘은 뭐냐면, 자, 가난한 나라들이 스트레스 받, 물질적인 게 부족하니까 스트레스 받는 건 이해가 되잖아. 근데 왜 부유한 국가들조차도 스트레스에서 자유롭지 못하냐 이거야. 우리 상식적으로 알 수 있죠? 우리 그런 거 있잖아. 왜 불나방들이 죽을 줄 모르고 막 불에 막 달려드는 것처럼, 그죠? 마치 현대인들이 어떤 물질의 풍요를 위해서 막 달려드는 것 같긴 한데 가끔 우리 생각해 보면 어 이게 뭐지? 저게 뭐지? 라는 경우가 있다 없다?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지문을 통해서, 그죠? 이 지문을 통해서 과연 내가 물질을 어느 정도 물질을 위해서 내 자신을 던지는 게 좋은가를 생각해 보라고 이 지문을 가져온 거야. 이해됐어 안 됐어? 됐지? 자, 출발합니다. Your few people, 이거 부정어죠. Few people will be surprised. 자, 놀래는 사람이 거의 없을 거래. 이거 부정어야. 이해됐죠? 듣고서 뭘 들어? that절을. Poverty tend to create stress. 가난함이 만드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스트레스를. 자, 여기까지 먼저 할까요? 일단 이거 보자. 해석할 때 동사를 부정한단 말이야. 부정하는 경우가 세 가지야. 그냥 쉽게. 즉 뭐야? 무슨 문? 좀 빨간 걸로 해볼까? 부정문일 땐 당연히 동사를 부정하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부정어가 주어로 나오든가 뭐가 부정어가 뭐가 부정어로 와서, 아이고, 목적어가 부정어로 나와도 똑같이 동사를 부정하면 돼. 이해됐어? 부정문, 부정주어, 부정목적어가 나와도 동사를 부정한다. You got it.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 보세요. 놀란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다. 뭘 듣고서 좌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서 해. that절을. 오른쪽이 완전하니까 what 쓰시면 큰일 나시옵니다. 이해됐어? Poverty, 그 가난함이라는 게 만들어낸다는 것을. 뭘 만들어내? 스트레스를. 이해됐나? A two thousand six study published.
In the American Journal uh, Psychosomatic Medicine. 여기가 무슨 미국의 의학 논문이겠죠. 이해됐어? 거기서 출판되어진 연구. 이게 주어잖아. 이게 출판되어진 거니까 ing 쓰면 아, 큰일 나시옵니다. 이해됐어? 그 다음에 noted 주목했대 that절을. 여기서 이거 하나 건집시다. 뭐? 자, 사물 주어가 나왔어. 이거 굉장히 편해요. 동사가 나왔어. 그 다음에 뒤에 that 주동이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해석할 때 어떻게 하면 이쁘다 그랬어? 여기 that까지. 요 that까지야. 요놈을 사물 주어에 따르면이라고 해석하면 아주 이쁘고 이해가 뒷다 잘 돼. 그리고 좋은 점은 또 뭐야? 이 혹시나 요 동사가 어려운 단어가 나와도 추측할 수가 있다는 거야. 왜냐면 이렇게 해석하면 말이 되니까. 이해됐어? 여기 봐봐. 자, 이게 사물 주어죠. 동사죠. 그럼 어떻게? 이천육 년도에 나온 연구에 따르면 이제 여기서 출판된 거야. that절이다. 오른쪽이 완전하니까 what 쓰시면 큰일 나시옵니다. 핑크로 그냥 갑시다. Lower socio-economic status. 낮은 사회경제적 지위는, 즉 못 사는 사람은 이 말이지. 관련이 있다는 걸 뭐 발표한 거야. 뭐랑? Higher levels, 높은 수준의 of stress hormone, 스트레스 호르몬과 어디에서? In the body, 몸에서. 아, 그러니까 못 사면 등록금도 내야지, 뭐도 내야지, 뭐도 내야지, 뭐도 내야지 스트레스를 받잖아. 좀 이해가 되긴 되죠, 그런 거는. 그런데 가난한 나라에서 그런 건 이해가 되는데 왜 부자도 그러냐 이런 얘기죠. 이거 발음 어떻게 해? status, 지위, 신분이죠. 그럼 이건 뭐냐? statue. 속으로 따라해. statue. 조각상이잖아, 얘는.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뜻이야. 단어 암기 많이 해야 돼. 단어도 안 외우고 여러분들이 영어 한다 그러면 아우, 그 전문적인 용어로 뭐라 그러게? 도둑놈 심보야. 그러면 안 돼. 알았지? 그러면 안 되는 거야. 힘 좀 써요. 영어 하는 거니까. However, 중요한 얘기 나오죠, 이제. 그런데 가난한 나라는 그런 게 이해가 된다 이거야. Rich economies. 자, 부유한 경제 국가도 have their own distinct, 분명한 stresses. 스트레스를 갖고 있대요. 그 왜 갖냐 설명하겠지. The key issue, 핵심 이슈는 즉 스트레스를 갖는 원인은 이 말이겠지. Time pressure, 시간 압박을 느낀대요. 음흠. A nineteen ninety-nine study of thirty-one countries by American psychologist 이분 and Canadian psychologist 이분, 요 두 분이, 이것도 봐봐. 이게 사물 주어잖아. 동사 나왔잖아. 여전히 천구백구십구 년에 출판된 연구에 따르면 서른한 개국이 했대요. 근데 미국인과 카나다 심리학자가 했다는 거야. 그거에 따르면 that절이다. 여전히 what 쓰시면 안 됩니다. 무슨 뜻일 때? 것이란 뜻일 때. 다시 한번 해봐. 접속사죠. what은. 아, that은. 그래서 우측이 완전.
What은 관계 대명사니까 우측이 불완전이야. 뜻은 똑같은데. 그지? 그럼 얘는 왜 불완전하다 그랬어? 오른쪽이 뭐가 없어서? 속으로 대명사가 없어서 불완전한 거야. You got it? 이해됐지? 음. 자, 그 연구에 따르면 wealthier, 더 부유하고 most more industrialized nation, 산업화된 국가, 선진국이야. 국가는 had, 가졌다는 걸 알아. 뭘 발견했어? Faster pace of life. 빠른 삶의 속도를 갖게 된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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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이런 문화를 갖고 있으니까 스트레스 받지. 근데 그것은 빠른 삶의 속도를 가진 그 나라는 그 사실은 이끌었다는 거야. Higher standard of living. 높은 수준의 생활 수준을 만들긴 만들었대. 그러나 at the same time, 동시에 뭐 했다는 거야? 내버려뒀대. 어떤 상태에 놓이게 했다는 거죠. The population, 그 인구가 느끼도록. 주어 동사 두 개 있는 것처럼 해석하면 이뻐. 오형식은 이해됐어요? 뭘 느껴? A constant sense of urgency. 끊임없는 어떤 다급함의 느낌을 갖게 했다는 거야. As well as는 뭐니? 뒤에 것뿐만 아니라 앞에 것도잖아. 이해됐어? 요거랑 병렬 구조야. 자, 더 병에 걸리기 쉬울 뿐만 아니라 다급함의 어떤 느낌을 사람들이 갖게 만들었다 이 말이죠. 이해됐어? 이해됐어? 요 단어 하나 기억할까? 이거 si, mul, ta, ni, ously, simultaneously, simultaneously, at the same time하고 같은 뜻이야. 단어니까 기억해놔. 이해됐죠? 자, 올라갑니다. 자, 부지런히 여러분들이 뭐야, 공부할 시간이 정해지지 않았으면 엄마 아빠 퇴근 시간 하라고 그랬어. 여러분들 공부하는 뒷모습은 너무 아름다워. 그냥 파이팅! 이거 한번 해볼까? Heart. 힘 좀 내봐. 자, 이어서 갑니다. In effect, in fact랑 같이 보면 돼. 사실 fast-paced productivity, 빠른 속도의 생산성은 create, 만들어낸다. 부를. 그렇죠. 중요한 얘기 나오겠네. 그러나 그 생산성은 또한 lead, 이끈데 사람들이 느끼도록 주어 동사 몇 개 있는 것처럼 주어 동사 두 개 있는 것처럼 해석하란 말이야. 이해됐어? 뭘 느껴? Time poor, 시간 부족을 느낀대요. 뭐 할 때? They lack the time, 그들이 시간이 부족할 때. 무슨 시간? To relax, relax하고 그 다음에 재밌게 보낼. 그렇죠. 그러니까 이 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물질은 물론 필요하죠. 없으면 불편하잖아. 그런데 어느 정도까지 그 물질을 추구하는 건 좋지만 마치 물질의 노예처럼 움직이면 아, 그건 좀 그렇잖아. 한번 생각은 해보잔 말이지. 알았지? 자, 그러면 원어민의 목소리 한번 또 상큼하게 들어보는데 오늘 그 원어민은 초딩 목소리야. 초딩 목소리 아주 상큼해. 한번 들어보자. 자, 잠시 기다리세요.
자, 출발합니다.
Day thirty-five. Few people will be surprised to hear that poverty tends to create stress. A two thousand six study published in the American journal Psychosomatic Medicine, for example, noted that a lower socioeconomic status was associated with higher levels of stress hormones in the body. However, richer economies have their own distinct stresses. The key issue is time pressure. A nineteen ninety-nine study of thirty-one countries, by American psychologist Robert Levine and Canadian psychologist Ara Norenzayan, found that wealthier, more industrialized nations had a faster pace of life, which led to a higher standard of living, but at the same time, left the population feeling a constant sense of urgency, as well as being more prone to heart disease. In effect, fast-paced productivity creates wealth, but it also leads people to feel time poor when they lack the time to relax and enjoy themselves.
너무 귀엽지 않니 목소리가? 그죠? <laughs> 자, 여러분들 고생 많았고요. 사랑합니다. 그리고 열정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힘 팍팍 내고요. 오늘 하야탈 열심히 고생하셨어요. 자, 오늘 여기서 끝내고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고요. 오늘 남은 시간 잘 보내길 바랍니다. Goodbye. See you next class.